그렇게 많이 울더니.
유연이 여기 건너.
소감이요. 얼음을 몇 개 털어가신 거죠?
너무 많아요.
회사 전이라고 지금 회사에 있는 모든 걸 다 뽑아 먹고 가려는 윤영님. 다들하게?
36.0.
차가운 남자.
모르지, 나 닦인지 안 닦인지. 에이씨, 총 맞았어 지금.
근데 뭔가.
이게 행복이다. 이제 배고플만 했네. 어제 4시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으면 다 있었네.
무슨 쟁이야?
무슨 쟁이야? 또 더 나. 가방 연출.
그럼 뭐해, 우산도 없는데.
비 내리는 거리를 좋아했었죠. 우산 없이 나와 함께 걸었죠.
하지 마.
다시 내리는 비에.
뷰티입니다. 이건 8월에 나온 립스틱을 민섭이가 퇴사했다고 사줬는데 색깔은 제가 원하는 색깔이었지만 저는 웜톤이지만 쿨톤을 원하는 사람이에요.
어.
사람 자체가. 증정품을 주셨네요.
뭐죠? 핸드폰 저 주세요.
안 돼요. 이게 마스카라인데 요거 마스카라 이렇게
왜요? 나 마스카라 다 쓴 거 같은데 있던 거.
다 쓰세요.
알았어, 알았어.
제발. 저 휴대용으로 진짜 편하대요. 오케이. 자, 이거 이게 조금 했어? 네. 52,000원짜리. 판매가 52,000원짜리. 환장해요. 맥도 한 3만원대 하는데 맥은 뭐. 근데 진짜 패키지가 너무 이뻐서 이걸 사고 싶었던 것도 있었어요.
먹기 좋으면 또 보기 좋다?
그래서 볼까요? 이게 실제로 색상도 안 보여줬었어. 예쁘네.
봐봐요.
오.
가만히 있어보세요. 주민 한번 할게요. 내가
저 머리 깎았습니다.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뒷모습 보여?
엄청 진짜 딱 일자로 딱 보여.
일자로 잘랐어?
진짜.
A라인으로 잘라달라 했는데.
아이로 했어?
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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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냠냠 먹어.
진짜 서운해. 안녕히 계세요.
유연이 안녕.
음.
아, 이 텀블러 누구랑 까나.
어.
안녕하세요.
여기 바나나가 있네요. 이거 비싸군요. 여기 바나나가 있는데요. 오, 끝이래요. 혜진님 빨리 오세요. 아, 그만 찍 하지 말라고요.
유연이 여기 건너야 돼요. 유연이 여기.
아, 하늘 너무 예뻐요. 오늘 진짜 하늘 미쳤다.
아, 짱 예쁘다.
아, 힘들어. 네. 여기 있잖아.
할 수 있네.
얘 이거 먹고 죽어야겠는데요?
나 플러스 시키려도 안 시켰는데.
아, 진짜?
어.
다 무슨 제 퇴사하네요. 말을 하라니까요.
<laughs> 퇴사한 소감이 어때요?
그냥 나가면 끝이에요. 여러분들 빨리 나오세요.
<laughs>
잠 못 자는 거 아니에요, 다들? 내 인생 날라갔어.
사랑하는 유니님 생일 퇴사 축하합니다. 와, 와, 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너무 신나 보이는데?
항상 뛰어.
그러죠?
응.
그렇게 많아?
손가락 부러져.
손
이거 진짜 무거웠어.
진짜?
머리 예쁘게 깎았네?
머리 잘랐어?
머리 너무 예뻐. 아, 예쁘게 이게 제일 무거워.
다행이다. 아이고.
아파. 팔 부러졌어.
아유.
팔 부러졌어.
어떻게 들고 왔어? 아이고야, 고생했네.
아, 연약하잖아.
이거 지갑만 빼 들어주세요.
오케이.
들어. 집에 우산 들어, 우산.
내가 이거 하나 줄게.
알았어. 지금 다 뺀 거야?
응.
이건, 아, 케이크?
두 개나 주셨다고.
뭘, 누가 줬어?
이거 아름님이랑 제이님이랑 혜진님이랑 이거 예주대리님.
아, 진짜? 예주대림 줬어?
회사를 안 갔어. 어쩌면 좋겠어. 회사를 안 갔어.
<laughs> 앞으로만 나 자꾸.
너 뒤로 가야지. 회사를 안 갔어. 어쩌면 좋겠어. 아, 나 못해 이제.